십자가로 죽게 하소서. 아름다운 갈대밭 보기 원한다면 상한 갈대는 꺾어 버리는 것이 이치일 테고, 거룩한 등불 환히 밝히기 원한다면 꺼져가는 등불은 꺼버리고 심지를 가는 것이 순리일진데, 상한 갈대 같고 꺼져가는 등불 같은 부끄러운 인생을 어찌 버리지 못하시고 기어이 대신 버림받으신 예수여, 당신이 살고 내가 죽었다면 하나님 나라 속히 왔을 것을, 죄 많은 나는 당신의 은혜로 살고 죄 없는 당신은 나의 죄로 죽었으니 죄인의 평생에 측량 못할 은혜요 환이라. 나는 당신의 생명을 가졌고 당신은 나의 죽음을 가졌으니 오직 당신만이 나의 생명의 주인이시라. 나의 생의 유일한 주인이신 나의 주여, 나의 생명의 근원이시여, 귀한 은혜 품고 가는 인생길 세속에 물들지 않게 하시고 오직 보내신 자의 뜻을 위해 살다 죽게 하소서. 나의 생명, 나의 삶 모두 주의 것이니 주의 종의 평생의 인생의 무게로 죽지 않게 하시고 오직 십자가로 죽게 하소서.